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태풍이 부산 쪽으로 아주 가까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비바람도 점점 거세지고 있는데요. 잠시 후 밤 9시를 전후해 절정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광안리 수변공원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임선우 기자, 태풍의 기세가 좀 느껴지고 있습니까?
네, 부산도 바람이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파도도 높게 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해운대와 광안리 등 부산의 주요 해수욕장엔 오전부터 시민들의 출입이 통제됐습니다. 현재 태풍은 부산 바로 앞 해상까지 접근한 상태인데요. 부산을 향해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비바람은 계속해서 강해지겠습니다. 밤 9시쯤 태풍은 부산과 경남 거제 사이에 상륙할 전망입니다. 이때 부산에 가장 강력한 영향을 미치겠습니다. 최고 200mm의 비가 쏟아지겠고 해안가에선 최고 초속 25m의 바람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상륙 이후 태풍은 열대 저압부로 세력이 약화하기 시작하지만 내일 새벽까진 강한 비와 바람이 이어질 것으로 기상청은 내다봤습니다. 피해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3시 10분쯤 기장군 장안읍에서 계곡에 간 남동생이 오지 않는다는 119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소방대원과 경찰은 수색 30여 분 만에 폭 5m, 깊이 1.5m 하천에서 38살 A씨가 물에 빠져 숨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A씨가 근처 식당에서 식사를 한 뒤 소화를 시키러 나간다며 먼저 자리를 떴다는 가족들의 말에 따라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하늘길과 바닷길은 모두 닫혔습니다. 부산 김해공항을 오가는 항공편은 현재까지 100편 넘게 운항이 취소됐고요. 부산 항만공산, 부산과 일본을 오가는 국제여객선의 운항도 전면 중단했습니다. 항만의 하역 작업도 완전히 중단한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광안리 수변공원에서 MBC 뉴스 임선응입니다.
네, 이 태풍의 영향으로 현재 비바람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4시쯤 남구 용당동에서 트레일러 차량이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가로수와 화단을 들이받았습니다. 또 비슷한 시각 사하구 신평동 대한제강 앞 도로에서는 강풍에 가로수가 뽑히는 등 간판 추락과 현수막 날림 신고가 119에 접수됐습니다. 또 동래구 연안교와 세병교, 금정구 영락교 하부도로가 침수되면서 차량 진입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재해 위험지구인 해운대 구덕포와 수영만 마린시티 일대를 현장 점검한 뒤 재난 상황 점검회의를 열어 태풍 대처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큰 피해가 발생할 경우에 대비해 민관군 합동 재난 대응 체계를 가동하고 응급조치와 복구 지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8호 태풍 프란시스코가 내일 지나가도 이제 9호 태풍 레끼마가 또 북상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선 중국에 상륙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근데 경로가 워낙 유동적이어서 우리나라가 영향권에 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김윤아 기자가 설명합니다.
새벽까지 열대야에 시달렸던 부산엔 하루도 안 돼 태풍특보가 내려졌습니다. 8호 태풍이 부산에 상륙한 뒤 내륙 깊숙이 진출하면 세력이 약화될 것으로 전망되지만 9호 태풍 레끼마가 잇따라 북상하고 있어 결코 안심해선 안 됩니다.
태풍 프란시스코는 소형 태풍으로 강도는 점차 약해지면서 북상 중이고요. 그 중심과 이제 인접한 부산 지역으로는 바람도 강하게 불고 많은 강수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피서철 해수욕장은 당장 비상이 걸렸습니다. 중장비가 바쁘게 오가며 시설물을 안전한 곳으로 옮겼고 강풍에 날아갈 위험이 큰 망루와 파라솔은 안전을 위해 철거됐습니다.
바람으로 인한 각종 이제 시설물 이제 낙하가 되는 경우 이제 지나가는 보행자가 다칠 우려가 있고요.
태풍 전후 물놀이와 산책은 금물입니다. 너울이 밀려오면 순식간에 파도가 덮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가 건물 입구엔 모래주머니를 쌓고 간판은 단단히 고정해야 합니다. 짧은 시간 집중호우로 인한 침수를 피하려면 배수구 덮개를 개방해야 하고 가급적 해안가나 저지대, 천변도로에는 차를 세우지 않아야 합니다. 또 고층 건물은 창문을 모두 닫고 유리창에 신문지를 붙이거나 테이프로 창틀을 고정해야 파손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TV나 인터넷으로 태풍 예상 진로를 확인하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대피 장소와 비상 연락 방법을 알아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
네, 태풍이 지나가도 수해 입은 주민들을 또 한 번 괴롭히는 게 바로 전염병을 비롯한 각종 수인성 질환입니다. 수해 피해 지역에서 조심해야 할 건강관리 요령, 박선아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집중호우로 침수 피해를 입었다면 가장 먼저 주의해야 하는 것이 오염된 물로 인한 전염병입니다. 1, 2주의 잠복기를 거쳐 고열과 오한, 근육통을 동반하는 장티푸스와 복통, 설사 증세가 나타나는 세균성 이질이 대표적입니다. 단순한 설사는 휴식과 수분 공급만으로도 회복되는 경우가 많지만 어린이와 노인은 탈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들 수인성 전염병은 예방이 최선인 만큼 물은 반드시 끓여서 마시고 칼과 도마, 그릇 등은 끓는 물로 소독해야 합니다. 고온다습한 환경에선 식중독균도 쉽게 번식하는 만큼 음식은 가급적 한 번에 먹을 만큼만 조리하고 남은 음식은 냉장고에 두더라도 보관 시간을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오염된 물에서 복구 작업을 할 때는 상처를 입지 않도록 주의하고 작업 후에는 깨끗한 물로 씻은 다음 잘 건조시켜야 접촉성 피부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 체온 변화가 심해지면 감기나 폐렴 같은 호흡기 질병이 생기기 쉬운 만큼 젖은 옷은 빨리 갈아입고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농촌 지역에서는 동물 배설물에 의한 렙토스피라병에 감염될 수 있어 쓰러진 벼를 세우는 등 야외 작업을 할 때는 반드시 장화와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MBC 뉴스 박선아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부산 시립미술관 관장이 미술관에 입점한 업체에 갑질을 해왔다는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기념품 매장에서 벌어진 일이었는데요. 유명 작가 작품으로 매장을 채워라, 이렇게 강요했다는 겁니다. 송광모 기자입니다.
지난달 9일 부산 시립미술관 기념품점. 김선희 미술관장이 점주 A씨에게 입구에 있는 기념품들을 치우라고 지시합니다. 상품들이 미술관 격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다투는 듯한 분위기에 기념품을 보러 온 손님은 다시 발길을 돌리기도 합니다.
이번 주에 치울라나, 이번 주에 치울라나, 이번 주도 안 치워, 이 다음 주도.
저기를 비워놓고요.
네, 아유, 내일 핀란드 거 다 가져온대잖아요. 내가 그 전부터 계속 똑같은 이야기만 했어. 몇 달.
수시로 이뤄진 김 관장의 지시에 일부 공간을 비운 A씨. 빈 공간에는 김 관장이 추천한 작가들의 작품들로 채워졌습니다. 그런데 황당하게도 이 중에는 김 관장 자신이 소장한 미술품도 포함됐습니다. 김 관장의 소장품은 미술관 직원에게 200만 원이 넘는 가격에 팔리기도 했습니다.
딱 그니까 옆에서 이거 내가 돈 주고 샀으니까 250만 원에 팔아서 나 돈 줘? 그리고 내 거라고 말하지 말고.
A씨는 올해 초 미술관 공유재산 입찰을 받아 3년 동안 수익 사업을 할 권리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A씨 의사와 상관없이 1억 원이 넘는 도자기와 특정 작가가 쓰던 고가 그릇들이 판매도 아닌 전시 목적으로 상점의 3분의 1을 차지했습니다. 기존의 미술 서적과 아이들을 위한 상품들은 창고 신세를 지게 됐습니다.
나무 쟁반, 주물 냄비 이런 것들 본인 소유의 어떤 물품들을 가지다가 여기다가 전시를 하면서 이런 거를 갖다 놔야 무시를 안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김 관장은 미술관 품격을 높이기 위해 기념품 변경을 요청한 것뿐이며 자신의 소장품을 판매한 이유에 대해서는 기념품 판매점이어서 그랬다고 해명했습니다. MBC 뉴스 송광모입니다.
자, 이제 조금 있으면 방학인데요. 자녀들과 함께 가볼 만한 로봇 전시회 소개해드립니다. 우리나라 유명 로봇과 또 국내 로봇계의 저명 인사들이 부산을 찾습니다. 정세민 기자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로봇 스키 대회에서 2위를 차지한 다이애나입니다. 미끄러운 눈길을 균형을 유지한 채 장애물을 인식해 피하면서 내려갑니다. 이 다이애나를 비롯한 국내 로봇 15대가 부산을 찾았습니다.
너 이름이 뭐야?
내 이름은 피노키오야.
사람의 질문을 알아차리고 대답까지 하는 인지로봇 피노키오와 안내를 위해 제작된 휴머노이드 안내로봇 에리카 등 분야별로 다양한 로봇들이 우리나라 로봇 개발의 현주소를 공개합니다. 아이들을 위해 만들어진 로봇입니다. 사람의 움직임을 인식하고 따라다니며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로봇과 함께 국내 전문가들의 특별 강연도 계속돼 로봇과 함께할 미래의 삶을 소개합니다.
우리가 귀찮아하는 거, 어려워하는 거, 힘들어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기계, 이러한 것이 영화 속에서 보여줬던 상상들이 현실이 돼가고 있는 게 지금 4차 산업혁명을 앞두고 있는 우리의 사회고요.
행사장에서는 또 로봇의 부품과 도면도 전시하고 엔지니어들이 상주하면서 로봇의 작동 원리도 설명해 줍니다.
그래서 저도 나중에 생각이 바뀐다면 로봇 쪽으로도 얼마든지 <laughs> 잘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흥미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로봇 쪽에.
부산과학체험관이 개관 3주년을 기념해 마련한 로봇 특별전은 오는 18일까지 계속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정세민입니다.
부산시는 오늘 도시공원 일몰제와 관련해 해운대 장지공원 내 해운정사 소유 토지를 도시공원으로 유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장지공원의 전체 면적 6만 930제곱미터 가운데 해운정사가 소유한 토지는 48.5%에 해당하는 2만 9,599제곱미터로 토지 소유주인 해운정사가 직접 공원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남해 해양경찰청은 오늘 해운대구 동백섬 누리마루에서 한-아세안 특별정상회의에 대비한 대테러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해군과 국정원 등 40명이 투입돼 한-아세안 정상회담을 마친 각국 정상들이 테러범에게 납치된 상황을 가정해 인질 구출과 테러범을 생포하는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의 아픔을 공감하고 치유하기 위한 기획전시회가 부산시청 전시실에서 열립니다. 오는 12일 개막하는 이번 전시회는 가족이었다라는 주제로 지역 미술작가의 작품 22점이 전시되며 미술품 전시 외에 영상물과 손편지 쓰기 등의 행사가 마련됩니다.
민락 수변공원 쓰레기 무단 투기를 막기 위해 가로등을 강제 소등했던 구청이 CCTV를 추가 설치하는 등 2차 조치에 나섰습니다. 수영구는 쓰레기 무단 투기를 감시하기 위해 예산 2천만 원을 들여 민락 수변공원 일대 CCTV를 기존 2대에서 12대로 크게 늘렸다고 밝혔습니다.